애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백오십만 해외 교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죽어도 바른 말만 하는 매헌 윤봉길의사숭모회 회장 윤용입니다. 오늘도 바른 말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문재인은 세균 퍼트린 주범! 이런 제목입니다. 길거리에 나가보세요. 백 퍼센트 마스크로 뒤덮여 있습니다. 지하철이건 버스건 어디건 마스크 안 쓰면 들어가지도 못해. 이게 뭡니까? 누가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문재인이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문재인이가 세균을 퍼뜨렸어요. 세균이 뭡니까? 살인마입니다. 살인마. 걸리면은 운이 좋으면 살고 운이 나쁘면 죽는 게 세균입니다. 우한 바이러스, 그 중에서 가장 무서운 세균입니다. 누가 퍼뜨렸습니까? 문재인이가 퍼뜨렸습니다. 거짓말했습니까? 퍼뜨린 주범이 문재인이에요. 시진핑에게 아부 떨려고 어떻게든지 사일오 총선에 불러와서 덕을 톡톡히 보려고 살인마 세균을 몸에 지니고 다니는 떼국놈들 무조건 입국시켰습니다. 그래가지고 팍 퍼뜨렸어요. 지금 얼마나 퍼진지 몰라요. 계속 퍼지고 있어요. 국민들을 서로 적으로 만들고 말이야. 마스크 안 쓰면은 들여보내지도 않고 사람 취급도 안 하고, 이게 뭐야? 문재인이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세균이 몸에 들어가도 십사 일 내지 이십 일간은 몰라. 자기를 죽일 수 있는 세균이 내 몸에 들어와도 몰라. 이 무서운 살인마 누가 불러들였어? 문재인이가 불러들였고, 외교장관이 불러들였고, 법무장관이 불러들였고, 그 밖에 공모자들 모조리 붙잡아다가 엄벌해야 합니다. 빠른 시간 안에 엄벌해야 합니다. 문재인이가 청와대를 범죄 소굴로 만들더니 또 일을 저질렀습니다. 살인을 저지르는 바이러스를 몸에 지닌 떼국놈들을 입국을 무제한으로 시켜가지고 한국을 세균 덩어리로 만들어서 언제 죽일지 몰라요. 세균이 언제 나를 죽일지 몰라. 언제 세균에 잡혀 죽을 줄 몰라. 이렇게 만들어버렸어. 지금 이 순간에도 세균은 우리를 죽이는 것을 볼 수가 없어. 눈에 안 보여.
몸에 들어와도 십사 일 내지 이십 일간 몰라. 여러분의 생명을 노리고 있습니다. 문재인 때문입니다. 이런 놈이 대통령이야. 이런 환장할 노릇이 있나. 이런 놈이 나라를 통치하고 있어. 살인마 세균을 대통령이라는 자가 퍼뜨리고 이 난리 법석을 피워가지고 대한민국이 침몰 직전이야. 외국에 가는 데마다 입국 금지, 이런 개망신을 당하게 만들고 말이야. 대청소를 해야 됩니다. 살인 세균을 퍼뜨린 문재인 그리고 공모자들 모조리 붙잡아다 가둬야 됩니다. 사형에 처해야 됩니다. 죽어도 바른 말하는 매헌 윤봉길의사 숭모회 회장 윤용. 오늘은 문재인은 세균 퍼뜨린 주범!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리고 아직도 구독 눌러주시지 않으신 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